남녀관계에 기질이 중요할까요? 네, 중요합니다. 어떤 남자는요, 감정 표현이 항상 정말 풍부해요. 화가 나는 감정도 있을 수 있고 좋은 감정도 있고 그 애정 표현이 정말 풍부하신 분들이 계세요. 그런데 반면에 이 남성분이 만나는 여자는 정말 감정 표현이 없어요. 너무 딱딱해요. 감정이 정말 절제되어서 도통 속을 모르겠어요 하는 여자분이랑 만나고 계신 거예요. 남자분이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. 좀 표현을 좀 했으면 좋겠어. 답답해 죽겠어. 이 둘 사이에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걸까요? 물론 이 둘 사이에 여러 사건 사고들이 얽혀 문제가 생긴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. 하지만 이 경우에 이 남성과 여성은 타고난 기질이 서로 달랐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은 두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질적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. 감성형이 풍부한 남자는 표현이 나도 모르게 적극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때로는 저런 감정 표현이 풍부한 남자를 봤을 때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. 반면에 완벽주의형 여자들은 내 감정 표현이 항상 절제되고 내가 어떤 감정을 표현해야 될지 말지 항상 머릿속에서 여러 필터링을 통해서 계속 절제된 내 감정을 보여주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보단 조금 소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. 너무 단호하게 너의 표현이 너무 없으니 너무 딱딱해 라고만 이야기한다면 그 여자는 사실 상처받을 수 있다는 거죠. 완벽주의 여자가 감정이 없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. 다만 표현력이 서툴기 때문에 그 표현을 하는 데까지 조금 기다려주고 둘만의 시간을 가져보는 거를 권할게요. 완벽주의 여자들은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공간에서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조금 무섭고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커플은 사람들이 많은 공간이 아닌 둘만 있을 수 있는 장소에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감정 표현을 해보는 걸 추천드려요.